안녕하세요. 엘지 C 사이, 싸이킹 씨 사십 어, 청소기 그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어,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이유는, 아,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가격은 십이만 원 정도고요. 엘지 싸이킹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일 거예요. 십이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. 인터넷 다나와에서 해가지고. 근데 이거를 구입한 이유는 제가 로봇 청소기가 하나 있었고, 또 그 진공 청소기가 있었고, 또 여기 아직 있긴 한데 여기 지금 보면 그 저기 삼성에서 한 칠만 원 주고 산 그 무선 청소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무선 청소기는 흡입력이 너무 약해요. 이거 모델명이 뭘까? 칠만 원짜리이고 뭐 나쁘지 않은데 파워 스틱 십팔 볼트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근데 이거, 이거는 그냥 싸서 싸고 또 무선이라서 편해서 잘 썼는데 흡입력이 너무 약해서 청소가 안 되고요. 로봇 청소기는 배터리가 다 돼서 나갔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된 거 왜 독일제를 하나 쓰고 있었는데 그건 오랫동안 잘 썼는데 어, 소리는 근데 이제 흡입이 또 안 돼요. 그것도. 그래서 그냥 정리했고요. 잘 뭐 테이프 감아서 쓰다가 정리했고, 요거를 이제 쓰는데 사실은 시, 엘지 싸이킹이 좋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, 모델이 다양합니다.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걸 샀어요. 어, 제가 리뷰를 봤을 때는 어, 이게 굉장히 시끄럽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었고요. 어, 그럼 또 뭐 흡입력, 어, 시끄러운 것 빼곤 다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전선이라서 불편합니다. 당연히 유선이 있는 것보다. 근데 하나 편안한 게 여기 보면은 이 손 상태에서 다, 어, 강, 중약, 뭐 강도를 다 조절할 수 있어요. 최강, 강, 중 뭐 이런 거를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예전 것들은 그 강, 중 이런 걸 이쪽에서 선택을 했거든요. 이 본체에서. 되게 불편한데 이거는 밀다가 스스로 이렇게 쭉쭉쭉 그냥 바로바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. 다른 청소기, 진공 청소기에 비해서. 그래서 음, 휴대도 바-, 간편하고 들기도 그냥 저는 사실 들고 다니면서 하거든요. 끌고 다니기가 소리가 날까봐. 근데 끌어도 소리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. 뭐 이렇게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요. 이렇게 끌어도. 그리고, 어, 뒤에 이제 전선은 이 뒤에 꽁지 쪽에 있는데 여기 이거를 누르면 이게 쭉 들어오고요. 어, 바람은 이쪽에서 나오더라고요. 이 뒤쪽으로 빨아들이고 나서. 그리고 먼지는 이 앞쪽에 보입니다. 자, 앞쪽에 지금 먼지가 좀 쌓였는데 보면은 굉장히 미세먼지가 많이 있어요. 제 생각에는 미세먼지를 잘 빨아들이는 것 같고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징, 소음, 소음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소음이 막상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저는 시끄러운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딱 한 가지 단점은 이거를 밀고 다니는데 이 부분이, 손잡이 부분이 좀 땀이, 이걸 꽉 잡고 있다 보면 땀이 나서 미끄러운데 그러다 보면 모르고 여기를 치게 되더라고요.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밀려가지고 저는 사실 약으로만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약으로 쓰는데 중강 막 이렇게 올라가요. 근데 이렇게 올라가도 어, 흡입력이 막 대단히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소리가, 소리가 막 변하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왠지, 어, 흡입력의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, 그런데 이렇게 밀다 보면 주변에 있는 머리카락이나 먼지를 막 끌어당겨요. 그러니까 뭐 한 이 정도? 이 정도 있는 먼지를 막 끌어당기는 걸 보고, 아, 흡입력에 그 문제가 있어서 구입한 저로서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거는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주냐? 별 다섯 개를 저는 주고 싶습니다. 가격, 성능, 아, 편의성에서 하나 별 하나를 빼긴 해야 되겠네요. 그럼 사 점 오 정도. 왜냐면 왜 편의성이냐면 줄, 전기줄을 꼽아야 되고 그 전기줄이 그닥 길지 않아요. 뭐 몇 미터인지는 재지 않았지만 체감적으로 좀 좁아요. 방 두 개를 하려면 아, 좀 불편해요. 여기 삼십삼 평 아파트인데 방 두 개는 불편해요. 그래서 방마다 꽂고 빼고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 별 사 점 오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